경남 지역 이슈를 분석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건설업계가 줄도산 부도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위축된 가운데 미분양 급증, 또 레고랜드발 프로젝트 파이낸싱 자금 경색까지 겹치면서 줄도산 우려가 현실화되는데요. 결국 창원의 중견기업인 동원건설산업이 최종 부도를 맞았고 이로 인한 파장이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오늘 이 시간 앞으로 마련해야 할 대책과 도민들이 알아야 할 정보 함께 짚어봅니다. 지역 건설사 임원 출신 시의원이죠. 최복춘 양산시의회 의원 나오셨고요. 전 경남도 도시재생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한 창원대 건축학부 유진상 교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두 분 이 소식 듣고 굉장히 놀라셨을 것 같은데 우선은 이번에 부도를 맞은 동원건설산업 어떤 기업입니까?
네, 경상남도 창원시에 본사를 두고 있는 중견 종합건설업체인데요. 전국 도급 순위가 삼백팔십팔 위입니다. 좀 약간 멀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도내 도급 순위를 보면 십팔 위입니다.
네. 어.
굉장히 든실한 상위권의 건설회사고, 그리고 지난해 매출액이 오백억 수준이었거든요.
네. 음.
그리고 지금 현재 창원시 회성동 복합행정타운, 우리 저번에 청사진 켜졌다고 하면서 방송했던 그 복합행정타운 비롯해서 현동, 양덕동 등의 상가, 그리고 예정된 공사 금액들이 총 천억 원대에 달하는 <clears throat> 회사입니다.
네. 어.
그리고 이, 이 회사는 이천 년부터 이십이 년간 지역을 기반으로 건설업을 일궈왔고요.
네. 음.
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좀 이 대표를 아는 분인데, 장기영 대표는 와이엠씨에이 지금 이사장이고, 창원 와이엠씨에이 이사장이고, 창원시 새마을의 회장, 경남 이스포츠협회 회장, 이렇게 일종의 그 사회 봉사활동 이런 일들도 지역사회에서 많이 수행해서 평판이 굉장히 좋은 건설회사인데, 예, 좀 안타깝습니다.
네. 어. 네. 네. 자, 이번에 동원건설산업 부도 소식에 창원을 넘어서 경남 전체가 좀 긴장을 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는데 왜 그런 겁니까?
맞습니다. 우선 <clears throat> 만약에 동원건설산업이 지금, 음, 예고된 대로 부도 처리가 된다면 칠십여 곳에 달하는 협력업체들이 연쇄, 에, 피해나 도산 우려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장기영 대표 본인 스스로도 지금 뭐 자기 거의 이제 부도가 선언이 되긴 했지만 협력업체와 피해 지역 경제 피해 미칠 그 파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무튼 지금 현재 있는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하고 있고, 엊그제도 제가 통화를 해보니까 발로 엄청 분주하게 뛰어다니고 계시더라고요.
음. 어.
특히 이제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공사 중단 우려가 이제 제일 큰데요.
네.
어, 동원건설 산업이 도내에서 공사 중이거나 계획 중인 곳이 좀 전에 말한 회성동 복합행정타운, 거기는 행정타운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아파트도 뭐 삼천 세대 이상 이제 들어설 예정이기 때문에 영향이 크고요.
네, 네.
합천읍 아파트 공사가 약 이백오십억 등 정도인데 공사 시공 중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어, 현재 주요 도급 공사 내역, 공사를 진행하려고 하거나 지금 플랜을 진행되고 계약이 진행되고 있는 게 강원도 영월의 어, 상동 텅스텐 광산 삼백억입니다.
어. 네.
그리고 캐나다 알몬티 회사하고 지금 계약을 지-, 진행 중이고, 좀 전에 말했던 양덕동 상가공사가 약 이백오십억, 그 다음에 부산의 상가 두 곳인데 그게 약 이백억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다 합하면 천억 원대 규모이기 때문에 파장이 만만치가 않죠.
그러네요.
아시다시피 그 종합건설업의 특성상 이거 뭐 하, 공사 하나당 조그만 공사라고 하더라도 토목, 조경, 시멘트, 뭐 철근, 그다음에 설비, 창호, 조적, 그리고 또 이제 더 나가면 그분들이 일하는 분들의 외식업이라든지 요식업 이런 것까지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중소상인들한테 미치는 파장도 만만치 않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경남 경제 전반에 연쇄적인 타격 우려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쨌든 이 건설 사업 하나에 여러 사업들이 좀 맞물려 있다 보니까 연쇄 타격 우려가 큰 상황인데, 자, 의원님께서는 건설사 임원으로 좀 일을 하셨죠. 그래서 이번 사태에 대해서 좀 더 긴장감 있게 바라보고 계실 것 같은데, 최근 건설 경기가 어렵다는 이야기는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네.
자, 이번 부도, 이 건설 경기와 좀 연관이 있는 겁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어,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피부로 느껴지는 아파트 값이 떨어지고 미분양이 늘어남과 동시에 건설사 자체도 재무 건전성이 좋지 않아 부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 중견 건설업체인 동원건설산업이 부도가 나버렸습니다.
네.
그동안 제로 금리 수준의 혜택을 누리던 건설사는 공사 금액의 칠십, 팔십 퍼센트 자금을 관행처럼 빌릴 수 있었고 부동산 매수자들에게 분양권도 쉽게 팔 수 있었습니다.
네. 음.
부동산 매수자들 역시 낮은 금리로 몇 억의 부채를 지더라도 이윤이 발생하였고 부동산 광풍으로 비싼 가격에도 매수자는 항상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네. 음.
그러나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으로 부실 건설사 부도는 이미 예견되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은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예상되기 때문에 부채 비율, 어, 부채 비율이 큰 부동산 시장에 다들 돈을 투자하길 두려워하게 되겠죠.
네.
정부는 이른바 돈맥 경화를 막기 위해 오십조 원을 풀면서 유동성 확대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쉽게 잡히지 않는 모습입니다.
음.
전문가들은 자금 사정이 좋지 않은 지방의 중견, 중소건설업체들이 도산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을 내놨었는데요.
네.
우려하던 폭탄이 동원건설산업에 떨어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연매출이 오백억이나 된다. 이런데 이십이억 원의 어음을 결제하지 못해서 최종 부도 처리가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 일반적으로 좀 이해가 잘 가지 않는데 어떤 겁니까?
네, 오백억의 매출을 기록하는 기업이 이십이억에 무너졌다는 의미는 흑자 경영 중 난 부도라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네.
갑자기 오른 금리로 연 삼십육 퍼센트의 사채까지 써가며 버텼지만 부동산 시장이 냉각되고 채권 시장마저 얼어붙어 돈을 구하기 쉽지 않은 게 문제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미 준공된 건물의 미분양으로 사태는 더 손쓸 수 없게 되었는데요. 앞으로가 더 문제인 게 건설사들의 주요 수입원인 분양시장이 얼어붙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바닥을 기던 미분양 가구 수는 이천이십이 년 들어 증가하다 시월에는 엄청나게 상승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미분양이 늘어나면 자금 사정이 좋지 않은 건설사들은 미수금이 늘게 되고 채무는 산 아래로 굴러가는 눈덩이처럼 급격하게 늘어나게 됩니다.
음. 네.
악재는 한 번에 몰아친다고 화물연대 파업으로 인해 공사 현장은 멈추었고 건설 자재비까지 폭등하니 버틸 수가 없게 된 것입니다.
음.
음. 이번 동원건설산업의 부도가 건설사 부도 리스크의 첫 신호탄인지 유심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음.
최근 어려운 건설 경기 또 대출 규제 어느 정도로 건설사에 좀 힘든 상황이라고 저희가 좀 봐야 되는 겁니까?
어, 그러니까 아, 힘들어 죽겠다. 어디 공사 없나?
네.
에고, 공사 하나마나 남지도 않는다.
음.
이런 말들은 최근 들어 건설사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건설 경기가 꽁꽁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각종 자재비 상승, 인건비 문제에 이어 대출 규제는 건설사의 자금 조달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네.
건설기업 경기 실사 지수를 살펴보면 통상 십이월에는 공공공사 발주 증가로 지수가 상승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올해는 이례적으로 이 지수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러한 원인에는 대출 규제가 한몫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향후 건설 경기는 심히 비관적으로 예상됩니다. 버티다 버티다 아마 도산하게 되는 기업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자, 보면은 건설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회사 돈이 아니라 은행 돈으로 공사 금액 대부분을 좀 마련한다. 그래서 지금 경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clears throat> 우선 이번 부도 나게 된 배경을 좀 살펴보면 대구에 지은 근린상가에서 미수금 회수하지 못해서 발생했는데 대구에 있는 것들이 이제 사우나 헬스장 상가인데 분양이 안 됐어요.
네.
아시다시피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우선 직격탄 처, 처음에 코로나 때문이고 그다음에 또 금리 인상되고 그러니까 이제 분양 못하고 있는 부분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음.
그래서 시행사가 먼저 파산을 하고 미수금 이제 해결하려고 적은 금액이지만 그 뭐 아주 금리가 높은 사채까지 이렇게 빌려다 쓰려고 노력했는데 이제 그걸 해결을 못한 거거든요.
네. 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자기 회사 그 일 년 매출이 오백억이나 되는 회사가 어떻게 이게 되냐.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동원건설 산업은 공사금액 대부분을 피에프로 마련해서, 피에프가 뭐냐면 프로젝트 파이낸싱이에요.
네. 네, 네.
프로젝트 파이낸싱은 어, 금융권이 사업주의 신용이나 물적 담보를 보고 자금을 빌려주는 게 아니고 그 프로젝트를, 프로젝트, 지금 짓고 있는 프로젝트 상가면 분양성이라든지 이 수익성을 보고 빌려주는 자금이거든요.
네. 어, 네.
약간 투기적인 성향이 강한 거죠.
어.
어, 근데 이제 올해 유월부터 금융기관 대출 심사 엄격해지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 언급된 강원랜드발, 그 피에프, 그 강원랜드의 그 금융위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피에프 시장이 어, 저 강원랜드처럼 우리도 돈 못 받을 수 있겠네 하고 금융시장이 이제 꽁꽁 얼어붙은 거죠.
네. 음. 네.
이런 것들이 이제 겹치다 보니까 이미 준공된 건물인데도 대출을 안 해주는 지경까지 이르렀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아까 회사들이 자구책으로 연 이자 삼십 퍼센트가 넘는 사채를 끌어다 쓰는데도 그것마저 빌리기 힘든 상황들, 이런 것들이 이제 일어났고, 사실 작년 동원건설 산업 매출액이 오백사십억, 영업이익이 이십사억 원, 그리고 당기 순이익이 이십일억 원, 그리고 이제 유동자산이 삼백오십억 수준이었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걸 앞뒤 맞춰보면, 어, 그런데 그거 이십이억이 부족해서 부도나나?
그러니까요.
하는데, 그, 그런 것도 쭉 맞춰, 앞뒤를 맞춰보면 작년 이익 잉여금이 십이억 원 수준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생-, 뭐 일 년 자산이 오백억이라 그래서 오백억이 다 한꺼번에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십이억 원이기 때문에 이십이억을 메꾸기에는 십억 가까이가 부족한 상황이잖아요.
네. 음.
그래서 경남은행에서 이제 어음이 도래했는데 이십이억을 못 막아서 이제 도산이 된 거죠.
음. 어쨌든 이런 튼실한 어떤 중견기업이 이런 사태를 좀 맞을 정도라면 앞으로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겠느냐 좀 걱정이 되는데, 대부분 판단에서는 지금은 시작일 뿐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음.
어떤 의미입니까?
어, 동원 건설 산업이 부도 처리되면서 칠십여 곳에 달하는 협력업체들의 연쇄 피해나 도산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장에서 일하시던 다양한 공종의 일일 노동자를 비롯해 인근 지역 경제에도 암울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일자리 버팀목 역할을 해온 건설 산업에도 위기로 건설업체의 하도급을 받는 업체도 자금난 혹은 부도 도미노 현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건설, 금융, 가계의 동반 부실을 위험으로, 어, 서민들의 삶이 더 어려워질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미분양 속출에 자재값 급등, 화물연대 파업 등에 따른 자재 수급 불안까지 겹치면 언제든지 부도가 나도 이상하지 않을 폭탄 돌리기 수준의 사업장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네.
지방 시행사의 파산은 허다하게 일어나고 건설사의 부도도 지방부터 시작해 연쇄적으로 일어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동원건설 사업의 부도 역시 음. 시행사의 파산에서 시작되었는데 문제는 아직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은 미분양 현장이 수두룩하다는 것입니다.
네. 음.
미분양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돈줄이 말라붙은 지방 중견 건설사부터 연쇄 부도는 누구나 예측 가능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음.
양산에도 창원과 마찬가지로 이 신도시 개발로 인한 아파트 건설이 한창 진행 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태가 좀 더 걱정이 되는데 혹시 뭐 시의원으로서 우려되는 상황 있으십니까?
네. 네, 제이, 제삼의 이런 사태를 막기 위해 제도적 장치에 대한 국가적 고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부도에 관한 선제 대응이 어려운 업종 중에 하나가 저는 건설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천이십일 년 양산시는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에 이어 세 번째 미분양 관리지역으로 지정된 이력이 있습니다. 그 무렵 부도난 업체도 물론 있고요. 시에서 인허가권은 있지만 민간기업에 대한 감사나 재무상태에 대한 감시 감독은 할 수 없는 현실이기에 그저 불안한 마음으로 양산의 건설사들이 아무 탈 없이 기업 경영을 잘 하기만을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네. 네.
뾰족한 대책이 없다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음, 뾰족한 대책이 없다.
네.
뭐 가깝게는 미분양의 해결, 또 크게 볼 때는 프로젝트 파이낸싱에 대한 정부의 대책이 좀 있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우선 되게 재밌는 통계가 있는데요. 건설사가 미분양을 이제 드러내야지만이 정확한 통계를 파악해야지 정부가 대책을 마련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어, 외환위기나 금융위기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clears throat> 미분양 지원 대책을 정부가 내놨더니 대책을 내놨으면 미분양이 줄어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미분양 <clears throat> 숫자가 급증했어요.
아.
왜냐하면 건설사는 본능적으로 자기들이 미분양하면 브랜드 가치가 하락하고 또 더 분양하기 힘들어질 거기 때문에 항상 숨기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정부가 쓸만한 대책을 내놓으니까 미분양 <laughs> 솔직히 털어놓는 거죠.
아. 실제로 드러냈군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해야 될 게 정부가 정확한 수치, 실제 미분양이 얼-, 어느 정도 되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고, 어, <clears throat> 사실 정부가 이제 동원건설 건설산업, 동원건설산업, 어, 제, 그 부도 소식 뒤늦게 지방 중견 중소건설 그 부도 대책을 마련한답시고 그 미분양 카드를 꺼냈는데 여기가 전 좀 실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정확한 파악을, 문제 진단을 먼저 한 다음에 꺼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지역 업체들이 실효성이 많이 떨어진다.
네.
좀 구체적인 대안을 달라고 이제 아우성이고, 시월 말 전국의 미분양 주택이 어, 사만 칠천인데 이렇게 하면 감이 잘 안 오시죠.
아. 네.
그러니까, 어, 전월보다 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십삼 점 오 퍼센트가.
어.
근데 지방의 미분양 주택은 십칠 점 이 퍼센트가 증가를 했습니다. 이게 엄청난 상승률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분양, 분양이 안 되니까 건설이 당연히 힘들 테고 계속 돈 빌리러 다니는 상황이 반복되고, 근데 금리는 오르고 자재값도 오르고, 그러니까 이제 점점, 어, 어, 몰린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자체도 중앙정부에다 대책을 계속해서 마련을 요구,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는데, 대표적인 게 부산시인데 지난달에 어, 국토교통부에다가 <clears throat> 공공주택 사업에 민간 기업이 참여할 때는 물가 변동사항, 이걸 전문 용어로 에스컬레이션이라고 하는데, 이걸 물가 변동사항을 적용을 하면 뭐, 어, 자재값이 올랐어도 그 부분에 처음 계약이나 그 이전에 계약했던 데 대한 걸 보존해주는 그런 정책이고, 또 하나는 이제 분양권 전매 제한을 현재 삼 년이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육 개월로 한시적으로 좀 낮춰달라.
아.
그리고 이제 더 한 발 더 나가서 재건축 안전진단 평가 항목을 낮춰줘서 재건축을 뭐 활성화하게 해달라 그러는데, 요것은 이제 안전에 관련된 문제니까 잘 모르겠는데, 앞에 두 개는 좀 실효성 있는 정책으로서 어, 이렇게 지자체들이 중앙정부에다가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정부에서도 그 피에프, 아까 financial 그 대책을 내놨는데, 이 지방에서 시장에서 온기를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고요.
그렇군요. 네.
어, 그래서 지역, 어, 어, 서두에 말했던 것처럼 실제 미분양 상황부터 정부는 빨리 파악하고 대책을 세우는 게 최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앞서 말씀해 주신 그 원자재가 폭등에 따른 부담 덜어주는 것들, 또 전매 제한을 좀 단축하는 것, 부산시가 정부에 요구를 한 거지 않습니까?
좀, 예, 예.
경남은 일단 요구한 게 없죠. 지자체가 어떤 요구를 좀 해야 될까요?
경남은 특별히 지금 파악된 게 지금, 지금 아직, 음, 보이지는 않고요. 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건설사가 자기 미분양이 돼서 브랜드 가치 하락이라든지 오히려 더 그 드러냄으로써 미분양이 더 악화될 것 같은 우려를 정부가 빨리 불식시켜주는 게 예, 중요하고 정확한 실태 파악이 되게 중요하겠죠.
네. 음.
그리고 그런 후에 미분양 해소를 위해서 맞춤형 부동산 피에프 대출 보증 확대, 그다음에 규제 완화를 어, 음, 추진해야 되고요.
네. 음.
음, 전반적으로 지금 지역에서는 정부가 뒷짐지고 있다, 뭐 이런 아우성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네.
그래서 이제 국토부 관계자는 업계에서 이제 심지어 그걸 다 매입해, 그, 어, 지금 분양이 안 된 부분, 일정 부분을 매입해 달라는 요구까지도 나오고 있다.
어.
네, 그런 것들은 이제 사실상 한계가 있는 거고, 어, 그 와중에 또 이제 지역 업체에서 볼멘 소리가 나오는 게 상황이 이런데도 불, 불구하고 벌떼 입찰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벌떼 입찰이 이제 벌떼처럼 여러 개 이제 입찰을 하는 건데, 그 건설 업체가 페이퍼 컴퍼니라든지 자기 계열사를 입찰에 참가시켜 가지고 결국 이제 본인이 입찰을 쉽게 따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 택지 그 분양한 걸 쉽게 사가지고 그 땅값으로 이제 이윤을 창출하는, 어, 그런 것들은 이제 그 규제하고 감시하는 건 너무 당연한데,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서도 오히려 그런 것들을 강화시키거나 하는 조치가 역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어. 음. 네. 네.
뭐 이런 소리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쨌든 교수님께서는 실태 파악이 먼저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 양산시의회 차원에서는 현재 사태에 어떤 일을 좀 가장 먼저 해야 된다고 보시는지요?
어, 그냥 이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뭐 부실한 건설사 조사, 또 건설사가 짓는 아파트나 뭐 상가 조사, 미분양 아파트 선제조사, 또 부실이 예측되는 아파트 공사 현장은 정부가 매입할 수 있도록 양산시의 건의안 준비, 뭐 차기 건설 사업의 재검토, 시의회 차원에서 감시 등이라고 할 수 있는데 현 시스템상에서 실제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음. 음. 네. 음. 네. 아.
하지만 최대한 이런 불행한 사태가 제가 소속된 양산시에 발생하지 않도록 양산시 관계자 및 동료 시의원님들과 함께 한 번 더 고민하고 의정활동에 반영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두 분 말씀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장에선 이미 여러 건설사들의 부도설이 파다하고 연말에 돌아오는 어음을 막지 못한 건설사들이 연쇄 부도가 일어나지 않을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 건설사는 불필요한 경비 지출을 줄이면서 합리적인 구조조정 방안을 강구하고 정부는 적극적인 유동성 공급과 과감한 규제 완화 하루빨리 조치하길 바라며 오늘 헬로 이슈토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유튜브 채널 헬로 경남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